강서 플러스 강서 복지 한 바퀴.
강서 플러스. 와.
안녕하세요. 우리는 강서플러스입니다. 강서플러스는 강서구에 있는 마을복지단체를 방문하고 주민들에게 뉴스레터로 알려주는 마을 공동체입니다.
네, 특히 올해 강서구에서 처음으로 마을케어 사업을 운영하게 되었고 선정된 열두 개 단체는 나눔 사업, 돌봄 사업, 관리 사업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열두 개 단체의 사업 진행 상황을 취재하고 올해는 뉴스레터 사 호까지 발간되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마을 공동체는 이웃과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며 슬프거나 기쁜 일을 함께 나누는 마을, 저녁이면 주민들이 삼삼오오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함께 살아가는 이야기를 주고받는 마을, 살면서 꼭 필요한 것들을 이웃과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모아 주민이 직접 만들어 나가는 마을, 서로 협력하며 모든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마을 공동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강서구의 마을 공동체는 활동지원사업 열다섯 개 단체와 마을케어 사업 열두 개 단체가 선정되었습니다. 활동지원사업은 모임을 통해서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공동체 활성화 지원하는 사업이고, 마을케어 사업은 각 지역에서 복지의 손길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거나 주민 중심의 마을 돌봄, 마을 나눔, 마을 관리의 지원 사업입니다. 열두 개 마을케어 단체 중에서 음식 나눔 활동을 하는 단체가 다섯 개 있고, 초등, 중등 학생들의 돌봄 활동을 하는 단체가 다섯 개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운영하는 컴퓨터 관리 사업과 어르신 대상으로 관리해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뉴스 일 호에서 우리가 만났던 음식 나눔 단체를 소개하겠습니다.
와.
네, 음식 나눔 사업을 하는 단체가 어디냐면
화곡 사동에서는 반찬을 나누는 단체 가온길이 있고, 화곡본동에서는 다른 지원 사업과 함께 아이들에게 간식 나눔 사업을 하는 단체 짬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촌 이동에서 도시락을 가족 단위로 나누는 강서아이쿱 소비자생활협동조합이 있고, 등촌주공 구 단지의 종합복지관에서는 집밥 세어링이 있고, 가양 이동에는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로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는 옛고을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와.
화곡사동에 있는 가온길은 아키씨하고 나음씨가 취재하러 다녀오셨고 뿐만 아니라 같이 반찬을 준비해서 배달까지 하셨는데요.
가온길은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토요일에 스물여섯 명이 독거 어르신들에게 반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직접 조리를 해서 일일이 배달을 합니다. 배달은 비대면으로 진행하지만 기다리시는 어르신들이 배달하는 소리를 듣고 나오셔서 반가워하실 때도 많았습니다. 또한 가온길에서는 더 많은 분들에게 반찬 나누기 위해서 활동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가온길에서 홍보 활동 안 하고 계셔서 이번에 처음으로 활동가 모집하는 잔, 전단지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가온길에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시고 해당하는 지역에서 전단지를 붙여주기도 하셨더라고요. 나중에 새로 활동가가 지원했다는 소식을 듣고 제 마음도 뿌듯했습니다.
와!
다음은 옛골 협동조합을 소개하겠습니다.
옛고을 협동조합은 가양 일동에 있고 서울에서 자라는 유일한 친환경 쌀인 강서 경복궁 쌀을 사용해서 고추장, 된장, 조청, 한과 선물 세트 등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주문을 받아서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로 반찬을 요리해서 집까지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화 삼 동의 마을 돌봄 사업을 진행하는 모해교육을 위해서 삼 주 동안 열다섯 명이 학생과 교사들에게 점심 반찬을 제공했습니다.
제가 모의 교육을 방문했던 날에 예고홀에서 배달해준 반찬을 직접 먹어봤는데요. 정말 맛있었고 정성껏 준비하셨다고 느꼈습니다. 나중에 예고홀의 대표님께 여쭤보니까 역시 나눔의 마음으로 반찬도 예산 이상의 수준으로 푸짐하게 준비하셨답니다.
옛골 협동조합은 주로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이 운영하고 활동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르신들이 청년 못지않게 활동하시는 모습은 참 대단하시고 멋지십니다. 더 많은 주민들이 이런 국내산 재료로 정성껏 만드는 지역 특화 상품을 많이 주문해 주시고 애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다음은 화곡본동에서 활동하는 짬을 소개하겠습니다. 공원에서 활동하는 협장은 가은씨, 마리씨, 토모코씨와 함께 취재를 다녀오셨고, 화곡본동에 있는 공간은 가은씨랑 발레리아 씨가 방문하셨습니다.
짬은 화곡본동에 있는 봉제산 공원에서 다른 지원을 받은 토닥토닥 공간 놀이터라는 사업과 같이 마을나눔 사업인 마음은 말랑, 배는 든든이라는 사업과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선생님들은 코로나 방역을 잘 지키면서 안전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공원에서 텐트식 모기장을 펴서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원래 짬은 가지고 있는 공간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이 활동을 하면서 동네 어른들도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공동체 활동을 운영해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원래 했던 활동은 그대로 진행하기 어려워지자 이번에 야외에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나눔 활동을 했습니다.
네, 저는 짬의 공간을 발레리아 씨하고 같이 방문했는데요. 나중에 시내에서도 옛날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활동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토모코 씨는 아이하고 같이 번재산 공원에 나눔 사업 현장으로 방문하셨죠? 그날은 어떠셨어요?
네, 제가 가끔씩 아이와 놀러가는 공원에서 나눔 화- 활동하고 있었죠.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사업이라고 들어서 정말 유익하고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부모가 바쁘다 보면 생활에서 아이들과 차분하게 대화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지낼 때가 많죠. 저도 이 사업을 많이 공감하네요.
아이들하고 이야기 나누고 마음을 말랑한 다음에 아이들에게 배 든든 쿠폰을 주고 간식을 나누는 마을케어 사업을 진행하셨습니다. 아이들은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도록 동네 식당이나 마을 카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받아서 나중에 가서 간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협조한 식당이나 카페의 주인분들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동네 아이들을 더 신경 쓰고 챙겨주셨으면 하는 활동가의 따뜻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 짬은 같은 동네에서 돌봄 활동을 하는 그래그래의 아이들에게 쿠폰으로 동네 식당에서 식사할 수 있는 사업도 진행했습니다. 이처럼 마을케어 사업하는 단체들끼리는 서로 협력해서 함께 활동했습니다.
네, 단체들이 각각 활동하는 뿐만 아니라 서로 협조하고 같이 사업 운영하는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와.
그 다음은 둔촌 이동 강서 아이코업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을 소개하겠습니다.
강서아이쿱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은 민중의 집 사무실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매월 한 번 진행해온 초등, 중등학생들의 가정에 도시락을 나누는 사업은 이번에 마을케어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매달 셋째 주 목요일에 멤버 네 명이 모여서 친환경 재료로 반찬을 직접 조리하셔서 친환경 도시락함에 담아서 학교 선생님의 추천을 받은 학생 스물여섯 가정에게 총 구십 인분의 도시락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한 끼의 식사를 행복하게 먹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나눔 활동하고 있습니다. 도시락 배달은 배달노동자 노동조합을 통해서 배달업체인 라이더 유니언에서 활동해주고 있습니다. 귀한 휴식 시간을 활용해서 나누는 마음으로 봉사해주고 계십니다.
지원을 받는 가정의 아이들이 심리적으로 위축되지 않도록 배려해주고 배달원들도 일반 배달처럼 행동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아이들을 감싸주는 세심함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와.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집밥 쉐어링을 소개하겠습니다. 집밥 쉐어링 둔촌 주공 구단지 종합복지관하고 연계하며 반찬 나누기를 계속해 오셨는데요.
집밥 세어링은 등촌 구단지의 지역 주민 열여섯 명이 같이 활동하고 있고 단지 내에 위치한 복지관의 복지사 선생님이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한꺼번에 백 명 이상의 주민들에게 음식을 나누는 큰 행사가 있었지만 지금은 코로나로 활동 제한이 많아서 한 달에 한 번 어르신 스무 명 대상으로 음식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런 나눔의 시작은 주민이 서로 잘 교류하고 소통하는 좋은 방법을 찾다가 집밥을 나누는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는 주민 간의 교류가 어려워지고 주변 이웃을 돌보는 필요성을 더욱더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도 꾸준히 음식을 나누면서 이웃들이 서로 도우면서 좋은 교류를 이어가겠답니다.
저희는 이번 강서복지 한바퀴의 취재활동을 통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환경이 어려울수록 이웃들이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살아가자고 개인의 소중한 휴식, 시간, 돈, 노동 등등 아낌없이 투입하고 또 노력하는 활-, 활동가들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저희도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자랑스럽고 감사했습니다.
주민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서플러스의 영상뉴스 이 호도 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